이렇게 헬멧을 벗겨져 볼 수 있는데 이걸 이렇게 뒤로 돌려주면 이렇게 빨강색 어, 그 자비스 같은 그런 기계죠. 그런 게, 어, 그런 걸 표현한 모습의 얼굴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워머신 버스터를 좀 봐야겠죠. 워머신 버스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몸체는 그 원래 인피니티워에 나왔던 그거 거의 일치한데, 여기 뭐 특이점이라면 여기에 뭐, 어, 이렇게 해서 보, 보여드릴게요. 초점을 좀 맞추고요. 어쨌든 여기에 어, 뭔가 은색, 은색 뭔가 이렇게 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이걸 열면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거기에 이렇게 워머신을 태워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닫아주는 거죠. 이렇게. 뭐 대충 이런 식으로요. 근데 워머신은 총을 빼야지 탈 수가 있어요. 그래야지 이게 이걸 벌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태울 수 있기 때문에 이 고정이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 이게 넣어주면 워머신 버스터 탑승 완료고요. 옆에는 이걸 옆에는 이걸 돌리면 이 돌아가면서 기관총이 나와요. 그리고 이쪽은 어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 나가는 형식이죠. 그리고 신기한 거는 팔이 안 펴져요. 팔이 여기가 이렇게 크게 아쉬웠던 점입니다. 팔이 이렇게 안 펴지고 요거는 갑옷이 이렇게 팔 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요. 그리고 팔 쪽에는 뭐 이렇게 아크리액터가 있고 반대쪽 팔에는 아까 있었던 총도 있죠. 그리고 얘들도 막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어요. 이런 애들이나 뭔가 디테일 되게 세세하게 잡을 수도 있어요. 팔은 어, 관절은 어, 이게, 이게 여기 이쪽이 되게 자유롭게 돌아가고요. 이걸 이렇게 펴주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팔은 그냥 돌아가기만 하고요. 손가락 자유자재로 움직이고요. 이렇게 손을 펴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말이죠. 그리고 허, 어, 허벅지 안 돌아가고 여기 다리가 뭔가 이런 식으로 되게 느낌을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발이 이렇게 돌아가고요. 그리고 더 신기한 건